아이, 그래도 제가
여기가 그 유명한 왕열 스피커 방송인가요?
그
고장난
이봉추이님
형님들,
건가요?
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제가 일단은
크크크크.
Hurry up.
기본적으로 밖에 나가면서 짜세 있게 또 비즈니스도 하고 이런단 말이야. 이게 사람이 또 밖에서 이제 또 차가 이게 또 사람들은 또 이게 차를 봐요. 이 새끼가 뭐 타고 왔는지. 경차 타고 가면 경차 대우 받아. 미안합니다. 이 새끼 좀 되나? 해야지 이렇게 몸값도 올라가고 그래요. 이게 허세가 중요해, 이 바닥이. 형들. 진짜로.
랑츠도 받은 미르보 못 받은 사람 아시나요?
아니 씨발 저 개새끼가 저 새끼가 도발하네.
크크.
하나만 얘기해줄게요. 미르는 현재 아프리카 쪽이랑 계약을 한 거야.
MP 퍼스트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나를 섭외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.
카카오 택시가 딴 데 당신 주바바 크크.
미르포 들어갈 수도 있어. 기다려.
이봉추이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근데 아직 나는 못 들어간 거긴 맞아.
허리회
저희 씹새끼가. 제가 몸값이 너무 높아서 그래요. 무슨 말인지 알지? 씨발 랑치가 들어갔는데 내가 씨발 몸값이 비싸서 못 들어간 거야. 비싸서 내려? 아니, 한 번 내리면 계속 내려야 돼, 형들. 자기 몸값을 계속 내리면 어쩌냐. 몸값을 한번 내리다 보면 계속 내려가요, 형들. 얘 이 가격에 해줬다고 소문이 난단 말이야. 그러면은 다음에 그렇게 안 돼요. 힘들게 씨발 몸값 올려놨는데. 몸값이 너무 높진 않아요. 그냥 제 수준에 맞아. 솔직히. 다른 분들도 많이 받아요. 이게 숙제마다 단가가 있어요. 자, 일단은 1등.
2,000원 감사합니다. 오늘 노네 MP 퍼스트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
숙제비 1등. 아, 이건 끝내줘. 얘는 <laughs> 끝내줘. 솔직히 요 동네에서 저한테 많이 오거든요? 얘네들은 진짜 많이 줘. 한 달 얼마 줄 것 같아, 형들? 불법은 어떻게 보면 아니야. 편법이야. 냉정하게. 맞죠? 불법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고 편법이야. 얘네들은 많이 줘. 얘네들은 미니멈이 얼마인 줄 알아? 미니멈이 거의 2억 출이에요. 2억 출. 2억 출발. 미니멈. 그 이상을 줘요. 냉정하게. 얘네들이 1번. 자, 그 다음에 2등은 잘 주는 데가 이제 보드게임 쪽이 잘 줘요. 대신에 이거는 회사랑 계약을 해야 돼요. 그러면은 한 흔히 말하는 그쪽이랑 하면은 한 그 편법에 비해서 몸값이 한 30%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정도밖에 못 받아. 이거는 보드게임이나 이런 쪽, 뭐 넷마블, 올스타, 뭐 한 게임인데 예를 들어서 회사랑 다이렉트 계약, 흔히들 말하는 친구 없이, 이거는 솔직히 무슨 그런 게 아니니까 이런 거.
이봉추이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허리왕이니까 앞으로 숙제비 별표로 받자.
그리고 그 여기랑 동급수로 주는 데가 중소기업에서 나온 대기업 말고 중소기업에서 나온 MMORPG, 여기가 많이 줘요. 대신에 이건 달계약. 왜냐면 왜 얘네들은 많이 주냐면 다른 데 광고를 안 해. 돈이 없어요, 회사가. 다른 데 광고를 안 해. 왜냐면 이제 뭐 대기업들은 뭐 네이버에도 나오고 TV에도 나오고, 맞죠? TV에도 나오고 유튜브 광고 빵빵 때리는데 비싸요. 가격 대비 가장 효율이 좋은 게 방송하는 애들이야. 흔히 말하는 BJ나 스트리머가 제일 좋아요.
싸잖아 우리들은. 그래서 제일 싸기 때문에 다른 광고 다 포기하고 가격 효율 대비는 우리들이 좋기 때문에 우리를 써요. 예, 이거야. 그래서 여기가 낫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대기업은 짜요. 솔직히 잘 들어오지도 않고 대기업은 솔직히 좀 짜. 많이 짜. 그 이유가 있어. 짠 이유가. 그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홍보팀에도 나올 수 있는 금액이 한정적이고, 한정적 플러스 그리고 이게 얼마 이상 못 쓰게 돼 있대. 감사팀이 있대. 예, 감사팀이 있고. 형님들 1회 리뷰는 진짜 많이 주는 데는 1회, 2회, 2회 제가 받는 금액은 한 1,500에서 2,000. 정말 많이 받았을 때는 리뷰. 이거는 제일 단가 높았을 때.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줘. 2회에 1,500에서 2,000 정도 줘요. 예. 아, 1대1 독식 빨렸다고요? 뭐 그 얘기를 한번 하자면 간단하게 이런 얘기를 하고 싶네요. 제가 만약에 독식을 빨았으면 전 방송을 안 해요. 왜? 당연하니까. 소장하시라 그래. 그런 기회 흔히 없으니까. 얼마나 소중하겠어. 너무 소중해. 가보야 거의. <laughs> 아이! 많이 하셔야지 그런 거. 소장해야지.